사람의 생각을 고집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북방 이스라엘의 초대왕 여로보암은 자신의 정권 유지를 위한 수단으로 벧엘과 단에 각각 금송아지 우상으로 만들어 놓고 숭배했습니다. 이러한 우상 숭배는 이후에도 계속되었으며 결국 북방 이스라엘을 파멸로 이끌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금송아지 우상은 다른 이방 민족으로부터 가져온 것이 아니라 북방 이스라엘 백성 자신들이 만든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설계하고 만들어낸 물건을 사람보다 우월하다고 여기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우상 숭배는 사람들로 하여금 이성의 원리 그 자체를 거스르게 만듭니다. 그들은 우상을 만들면서 그것을 자신들의 신이라고 여기는 동시에 자기들을 만드시고 생명을 유지시켜 주시는 하나님은 저버립니다. 참된 종교의 정수는 한 분의 창조자를 경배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우상 숭배의 어리석음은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경배하는 데 있습니다. 과거 북방 이스라엘의 금송아지 우상과 마찬가지로 이 시대에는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떠한 우상이 있나요? 하나님의 생각이 아닌 사람의 생각을 고집하는 것은 금송아지를 숭배하는 것과 같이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그럴듯한 세상의 이론과 학문을 받아들이는 것은 금송아지를 숭배하는 것과 같이 어리석은 일입니다. 무엇이 우리의 우상이 되든지, 무엇이 우리의 마음에서 하나님의 정당한 자리를 빼앗든지 그것들은 틀림없이 우리에게 후회와 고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의 판단력과 분별력은 오염되고 흐려져 있습니다. 합리적이지도 논리적이지도 상식적이지도 않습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과 양심의 소리를 듣기 원합니다. 작은 일부터 충성하겠습니다. 저의 생각을 고집하지 않고 주님의 생각을 따르겠습니다. 저로 쓴 열매가 아닌 단 열매를 거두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